여러분, 이게 자석인데 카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잇슐랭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카메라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일본 출장을 다녀오면서 면세점에서 구매한 아주 작은 토이 카메라 켄코 Pieni 투입니다. 이 카메라는 손가락 두 개로 가릴 수 있을 정도로 작지만 장난감은 아니고 그 안에는 놀라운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감성 넘치는 사진 또는 영상을 찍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부담 없이 일상에서 가지고 다닐 카메라를 찾고 계신가요? 그런 분들에게 오늘 리뷰를 해드릴 이 카메라가 딱일 겁니다. 지금부터 이 초소형 카메라의 매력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언박싱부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토이 카메라 켄코 Pieni 투입니다. 가격은 면세점에서 구매해서 오천오백 엔이었는데요. 한화로 하면 약 오만 원이네요. 지금 얼마인지는 영상 뒤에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뒷면을 보면 스펙이 나와 있는데 자세한 스펙은 언박싱을 하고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열어볼까요? 가장 먼저 케이블이 보이는데요. 케이블은 뭔가 일본답게 유에스비 A to 유에스비 mini B 타입입니다. 이건 케이블을 잃어버리면 충전을 못하겠네요. 그리고 이어서 보면 그 밑에 설명서가 있고 이걸 다 뜯어보면 이렇게 카메라 넥 스트랩과 카메라가 연결되어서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자세히 외관을 볼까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러한 모습인데 좌상단에는 Pieni 투가 써져 있고 우상단에는 뷰파인더가 있고 그 밑에는 카메라 렌즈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 하단에 보면 구멍이 있죠? 이건 마이크 구멍입니다. 이게 뒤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토이 카메라이지만 마이크 수음도 가능합니다. 자, 옆쪽으로 뒤집어서 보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장착할 수 있는 슬롯이 있고 그 반대편에는 충전을 할 수 있는 미니 B타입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두 개의 버튼이 있는데요. 전원을 켜고 끄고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버튼과 모드를 전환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넥 스트랩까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열어볼 건데요. 이건 그냥 쿠팡에서 삼십이 기가바이트 저렴한 걸로 구매했습니다. 원래 제가 아무래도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샌디스크 익스트림 프로 육십사 기가바이트랑 오백십 기가바이트를 사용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앞에서 스펙 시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대 삼십이 기가바이트까지만 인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쿠팡에서 가장 저렴한 삼십이 기가바이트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구매했습니다. 이걸 이렇게 카메라에 넣어주면 준비는 끝입니다. 야, 근데 다시 봐도 자꾸 귀엽죠? 이게 목에 걸고 다니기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크기가 작아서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부담 없는 사이즈입니다. 자, 그럼 이 카메라 켄코 Pieni 투 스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렌즈는 삼 점 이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가 장착되어 있으며 백삼십만 화소의 유효 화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틸 이미지 크기는 천이백팔십 곱하기 천이십사, 동영상은 칠백이십 곱하기 사백팔십에 삼십 프레임이며 셔터 속도는 백분의 일 초, 아이에스오는 백으로 고정입니다. 더욱 자세한 스펙 시트는 지금 보이시는 표를 참고해주세요. 스펙 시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이 화면을 캡처 또는 일시정지 하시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언박싱 및 스펙을 알려드렸으니 실사용 리뷰를 해드릴까요? 먼저 실제 사용 리뷰를 하기 전에 카메라 기능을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면 이 카메라는 사진, 영상 촬영, 음성 녹음이 가능합니다. 모드 전환의 경우 일단 전원 버튼을 꾹 눌러서 전원을 켜주시고 모드 버튼을 누르면 모드가 변경됩니다. 모드의 경우는 여기 보이는 불빛의 색상으로 알 수 있는데요. 빨간색은 사진 모드, 파란색은 영상 모드, 보라색은 음성 녹음 모드입니다. 사진이나 영상 촬영 또는 음성 녹음의 경우 전원 버튼을 짧게 눌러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제로 찍은 사진과 영상, 그리고 녹음한 음성 결과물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영상의 경우 실내에서 정지해서 촬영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고양이 귀엽죠? 딱 보면서 느낀 거는 이야, 이거 디토 감성인데? 였습니다. 완전 옛날 캠코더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게 실제로 예전에 나온 캠코더를 당근이나 번개장터에서 구매를 하려고 하면 가격이 조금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지금 한국에서 구매한다고 해도 사만 원대면 구매가 가능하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영상을 조금 더 볼까요? 실외에서 걸으면서 촬영을 해봤는데 어, 조금 많이 흔들리긴 합니다. 아무래도 오아이에스가 없다 보니까 그런 것 같네요. 아, 그래도 뭔가 토이 카메라 감성 느껴지지 않나요? 제가 역광에서 셀카로 영상을 촬영해봤는데 생각보다 소리랑 잘 들어가더라고요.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셀카 모드로 찍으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정지한 상태에서 촬영한 영상의 경우는 그냥 완전 흔들림이 별로 없고 예전 캠코더 감성 같습니다. 그래도 걸으면서 촬영하면 조금 많이 흔들리긴 합니다. 아, 참고로 야간에 촬영한 영상은 아이에스오가 백으로 고정되어서 그런지 밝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어둡긴 하지만 뭔가 억지로 소프트웨어로 밝게 하려는 느낌이 안 들어서 오히려 자글거림이나 그런 건 없더라고요. 그냥 어두운 그 상태 그대로 촬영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스틸 이미지의 경우는 천이백팔십 곱하기 천이십사 크기인데요. 주간에 촬영한 사진을 먼저 보면 뭔가 필름 카메라 감성 같기도 하면서 수채화나 유채 같은 느낌도 주는 것 같네요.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나 그런 카메라에선 느끼지 못하는 감성이라 뭔가 장난감을 가지고 다니면서 촬영하기는 좋은 것 같네요. 야간에 촬영한 사진을 보여드리면 야간에 촬영한 영상과 비슷하게 실제보다 조금 어둡게 촬영이 됩니다. 그래도 뭔가 감성 있는 느낌? <laughs> 뭐 아니면 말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카메라가 녹음 기능이 있는데 이 녹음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음성 녹음을 한 것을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잇슐랭입니다. 어, 여러분 구독 좀 눌러주세요. 지금 영상 조회수는 잘 나오는데 구독이 안 나옵니다. 네, 구독자 만 명 찍으면은 제가 아이폰이나 갤럭시 뿌릴 테니까 구독 좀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음질 어떨지 궁금하네요.
어때요? 생각보다 음질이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제가 음성을 후처리를 안 했는데 이 정도입니다. 맞다, 그리고 이게 카메라이긴 한데 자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에 메고 다닐 수도 있지만 그냥 사용을 안 할 때 이렇게 냉장고에 붙여서 인테리어 요소로 활용할 수도 있죠. 야, 이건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네요. 뭔가 작동이 되는 자석이라. 자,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이 카메라의 장단점을 간단히 이야기해드리면 먼저 장점입니다. 토이 카메라 가격치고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에 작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 그리고 다양한 색상의 디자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리오랑 콜라보 버전이 있어서 수집하는 목적으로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작은 카메라가 사진, 영상, 녹음이 가능하고 손쉽게 사용이 가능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단점입니다. 사실 요즘 스마트폰 화질이 매우 좋잖아요. 그래서 사실 수집이나 이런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을 수 있지만 진짜 이런 감성이 아니라 그냥 촬영용으로 사시는 분들에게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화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뭐 장난감으로 산다, 이건 추천입니다. 그리고 이게 확실히 토이 카메라라서 그런지 엘시디 화면이 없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할 때 물론 뷰파인더로 간단하게 볼 수는 있지만 결과물이 어떤지는 나중에 에스디카드를 뽑아서 확인할 때까지 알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필름 카메라도 비슷해서 뭔가 그런 감성 같기도 하고. 그리고 영상 촬영이 되긴 하는데 오아이에스가 없다 보니 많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닌자 걸음으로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정지를 한 상태에서 촬영하면 상관이 없는데 움직이면서 촬영하면 엄청 흔들립니다. 근데 뭐 이거 사실 옛날 카메라도 그랬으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본 면세점에서 오천오백 엔, 하나로 약 오만 원을 주고 구매했는데요. 근데 이게 찾아보니까 일본 현지에서는 사천오백 엔 정도 하는 것 같고 지금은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삼천팔백 엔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한화로 하면 약 삼만 오천 원이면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현재 쿠팡에서는 사만 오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 토이 카메라 켄코 Pieni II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단 자석도 되고 장난감으로 좋은 것 같은데 진짜 그런 목적이 아니라 카메라가 필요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입니다. 하지만 감성 넘치는 사진을 찍고 싶고 특별한 추억을 남기고 싶다면 이 초소형 토이 카메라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으니까요. 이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설명에 제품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재밌는 제품이나 좋은 소식 있으면 찾아올 약속을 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간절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마칩니다. 끝! 야, 이게 생각보다 크기가 작고 촬영 결과물도 네, 감성 있게 나와서 저는 여행 가거나 그럴 때 필름 카메라 대신 챙겨갈 것 같아요. 네, 크기도 작고 이쁘잖아요. 그리고 이게 자석으로 활용도 할 수 있어서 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쿠팡에서도 지금 일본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이라서 그런지 지금 조금 저렴해졌더라고요. 사만 오천 원 저렴해졌으니까 어, 구매하실 분들은 지금 구매하시게, 지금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 배송비랑 해서 사만 오천 원이면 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일본에서 오만 원 주고 샀다니까요. 안녕.